자, 여러분 이제는 진짜 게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짜 온라인 혹은 모바일에서 제공되고 있는, 실제로 운영되고 있는 게임을 그대로 한번 비슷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그런데 우리가 때로는 이미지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. 그 게임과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는 그 게임에서 쓴 이미지를 따오는 작업을 해야 돼요. 자, 그거를 위해서 이번 강의를 준비를 했고요. 구글에서 이 온라인 포토샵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. 포토샵이라고 하면은 그 이미지 편집을 하기 위해 굉장히 유명하고 아주 많은 기능을 제공하는 툴인데요. 이거는 그 비용을 지불하고 써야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 포토샵을 구매하기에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으니까, 그런다고 그림판을 사기에는 또 뭔가 한계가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찾아봤는데 괜찮은 프로그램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구글에서 온라인 포토샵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고요. 해보시면은 이렇게 나타나는데 맨 위에 보면은 지금 Pixlr라고 나오는 게 있죠. Pixlr.com이 있는데 한번 클릭해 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화면이 그려질 거예요. 네, 보시면은 뭐 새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게 있고, 컴퓨터로부터 이미지 가져오는 것도 있고, 혹은 웹에서 URL로부터 직접 가져오는 것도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꺼도 되는데 끄고 한번 볼게요. 지금 여기서 제공하는 게 어떤 게 있는지 볼게요. 오른쪽에는 뭐 광고들이 좀 들어가 있긴 합니다. 당연히 그 공짜로 쓸 수 있는 툴이다 보니까 네, 광고는 좀 있어야 되겠죠. 자, 보시면은 위쪽에는 뭐 메뉴가 있어요. 뭐 파일이 있고 편집, 이미지, 뭐 레이어 이런 것들이 있고, 왼쪽에는 여러 툴, 기능들이 있습니다. 뭐 자르기도 있고 이동하는 것도 있고 선택하는 거 혹은 올가미 툴, 마술봉 이런 것도 있고요. 직접 그 그림도 그릴 수 있고, 이건 지우개인가요? 네, 지우개로 삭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.